큰 상처를 입어 피가 많이 나 죽을 것 같을 때 지혈을 해야지만 근처에 병원도 없고 약도 없고 상처도 너무 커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불로 상처를 지지거나 달궈진 금속으로 상처를 지지는 장면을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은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이지만 어쨌거나 상처를 지지는 것으로 지혈을 해 살아남게 되죠. 그렇다면 실제로도 위급한 상황일 때 불로 상처를 지지는 것은 괜찮은 판단인 것일까요? 피부에 뜨거운 것이 닿으면 화상을 입습니다. 화상은 입은 정도에 따라 1도에서 5도까지로 분류됩니다. 1도 화상은 뜨거운 물건을 잡았을 때 발생하는 화상으로 일상생활에서 자주 겪을 수 있습니다. 피부 바깥인 표피층만 손상되는 화상이기 때문에 물집이 생길 수도 있지만 약을 발라주는 것으로 회복될 수 있는 비교적 가벼운 화상입니다. 2도 화상은 뜨거운 물이나 불에 의해 발생하는 화상입니다. 물집과 함께 심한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 진피층까지 손상되기 때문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치료를 받을 경우 완치가 되긴 하지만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3도 화상부터는 표피, 진피는 물론 피하 조직까지 손상되기 때문에 감각이 사라져 통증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치료를 하려면 피부를 이식해야 하는데 이식한다 해도 완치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4도 화상은 근육, 뼈까지 손상을 입는 것으로 치료를 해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위를 절단해야 합니다. 뼈를 넘어 내장까지 손상을 입는 것을 5도 화상이라고 말하곤 하는데 이럴 경우 웬만하면 사망하기 때문에 등급을 나누는 것이 큰 의미가 없어지는 단계입니다. 상처를 불로 지져 지혈하기 위해선 혈관을 태워 기능을 마비시켜야 하기 때문에 적어도 3도 이상의 화상을 입어야 합니다. 만약 출혈이 심할 때 불이나 뜨거운 금속으로 혈관까지 태워 3도 이상의 화상을 입을 수 있다면 상처를 지지는 것으로 지혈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소작이라는 이름으로 수술을 할 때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때 보비라는 작은 기구를 이용하는데 전류량을 조절해 꼭 필요한 부분만 화상을 입히는 아주 섬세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불로 상처를 지져야 하는 상황이 오면 이런 섬세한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넓은 부위에 화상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지혈과 함께 소독까지 되긴 하지만 3도 화상을 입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불로 지질 정도의 상황이라면 치료도 바로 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당장의 출혈은 멈출 수 있어도 화상 때문에 죽게 될 것입니다. 또 화상으로 인해 피부가 손상되면 2차 감염에 굉장히 취약해지기 때문에 결국 죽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물론 가만히 있으면 과다출혈로 죽는 것이 확정적인 상황에서 불로 지져 잠시나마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맞는 선택일 수 있겠지만 빨리 죽느냐 늦게 죽느냐 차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압박할 수 있는 다른 물건을 찾는 것이 더 현명한 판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